네, 안녕하십니까. 코리안탑팀 라이트헤비급 파이터 정다운입니다. 작년에는 저한테는 진짜 너무 꿈만 같은 해고, 시합 준비하면서 좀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성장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, 제가 머리가 좀 나빠서 그렇지 계속 배우면은 그래도 조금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올해는 조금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, 늘 그거를 모든 선수들이 대한민국 격투기에 있는 선수들 모두 다 그렇지만 우리 팀원들은 조금 더 간절하게 원하고 또 바라는 것 같습니다. 예, 올라갈 수 있도록. 예, 앞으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코리안탑팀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, 진짜 옛날부터 꾸준히 응원해오신 분들, 그런 분들 힘 받아가지고 여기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진짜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진짜 재밌는 경기 많이 보여드리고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